어, 예, 내가 오늘은 연하킴이야. 어릴 때부터 난 볼쇼이 발레단을 보면서 자랐지. 보자, 루프, 루프 점프, 루프 점프, 리프트. 리프트 누가 들어줘야 되는데. 배치 테스트, 밸런스 빔, 브레스킷. 어, 예. 아, 토섭이가 썰매 갖고 오기로 했는데. 아, 뭐지? 냉수 마찰은 할까? 아, 냉수 마찰은 혈액순환을 좋게 하지. 세수 한번 어, 냄새. 아,
라라라라라, 제가 왔습니다.
왜 이제 오는 거야 도대체?
아, 이거 빌리는데 오천 원에 줬습니다.
알았어, 빨리 나 좀 타자.
아, 잠깐만요. 저 줄, 즐기고요.
아이! 야, 나 준비됐어. 빨리 가자, 빨리.
알겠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
달리는 기분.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아, 좋아! 아, 이상하다. 사람들이 뭘 자꾸 쳐다보고 있어. 저 밑에 구멍에 뭐가 있나 봐.
아, 제가, 아, 제가 아까 봤는데 사람들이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저 구멍에 뭐가 들었을까?
물고기 들었다니까요.
아, 뭘로 잡아야 될까?
낚싯대가 필요한데요.
낚싯대가 필요한가?
제 말 듣고 있나요?
아, 실례합니다. 어, 곰씨가 지금 뭐하고 있어?
난 세월을 낚고 있어. 아, 아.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를 넣었다 뺐다 낚아봐 세월을. 자, 이 구멍 안을 봐.
뭐가 있는데?
우리가 던진 세월이 들어있지. 여기 안에 이걸 하나, 둘, 셋, 넷 낚걸려.
얘가 왜 이래 오늘 미쳤나?
우리가 이래 낚은 세월들은 우리의 인생과 같은 거지. 아, 추워.
얘가 왜 이래?
배터리가 다 돼가.
자, 아, 떠나자 고래 잡으러. 아, 진짜 동해바다도 아닌데. 어, 세월을 낚아야 될 텐데. 아, 물고기라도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미끼를 제대로 달았네, 토섭이가. 아우, 참아. 아, 좋아. 까끄다, 까까까까까까. 다들 나 빼고 어딜 간 거야? 이 몇 주째 나만 쏙 빼놓고, 이 노개를 빼놓고 다들 어디 갔어 도대체? 아, 아이, 진짜 어디가 있는 거지? 아, 아, 이게 무슨 꽃이냐? 어, 미끼잖아. 아이, 꼬꾸대 꼬꾸대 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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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 많이 오고 꼬대 꼬대 맛있다. 와, 나 월척이다 월척. 고래인가? 어, 예, 나도 아깝다 세월에. 아, 오늘도 감성 터지게 잘 놀았다. 아, 콧물은 좀 납지만, 아, 좋아. 아, 반팔이라서 좀 등은 시렵다. 아, 진짜, 어, 역시 지역 축제는 만국기지. 하하하하. 아, 좋아.
어, 지금 너무 어, 힘듭니다.
아유, 나이 들수록 등이 시려워서 그래.
아, 진짜.
오늘도 열일했다. 아, 역시 잘 노는 게 좋아.